올해는 김치찌개. 김치찌개에 만두까지 넣고, 원래는 볶음밥만 하는데 올해는 김치찌개 만두 넣고 참치를 넣을 건데요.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여어서 참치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뭘까요? 바로 참치찌개 됩니다. 김치찌개만 넣으면 뭐합니까? 맛이 없는데. 다음에 먹을 걸 대비를 해서 좀만 남겨요. 그러면 김치와 하면 참치찌개 되는 거죠. 자, 일단 기다려봐요. 잠깐만요. 밥이 있나? 오. 참만 다행이네요. 밥도 딱 나 혼자 먹을 걸 딱 한 그릇 남았어요. 한 그릇. 와, 큰일 날 뻔했네. 한 그릇 여기다 넣으면 딱 맛있겠다. 지금 여기다가 참치를 넣었거든요. 김치와 만두, 참치. 그래서 참치찌개. 원래는 여기다가 감미료를 넣어주고 막 넣어줘야 되는데 없어요. 안 샀어요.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막 지금 끓이고 있어요. 너무 빨리 넣었다. 아, 그러고 보니까 김치 막 끓고 있었는데 아까 넣어버려가지고 맛이라도 봐야죠. 어차피 만두를 익을 테니까. 아, 참치가 넣으니까 김치가 끝내줘요. 참치찌개 되니까. 뭘까? 끝내준다. 끝내줘요, 맛이. 루루루루. 보글보글보글. 여기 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만두 너무 크다. 김치. 결론은 김치 참치찌개입니다. 밥맛이 없을 때는 김치 참치찌개를 추천합니다. 좋아요, 구독.